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유가증권 시장 발표해 보겠습니다. 아이마켓 코리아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이제 비투비 전자상거래 엠알오 사업이라고 기업에 어, 직접 관련된 원자재 말고 이제 소모성 자재 같은 거를 이제 공급하는 하는 회사인데 비투 그 전기차 충전도 신사업으로 하고 있고, 이게 원래 삼성의 자회사였는데 원래 일감 몰아주기 이슈 때문에 인터파크에 매, 매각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 삼성한테 매출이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회사고요. 어, 이번에 잠정 실적 공시가 있었는데 뭐 매출하고 영업이익 일단 전기 대비해서는 좀 별로였지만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괜찮았고, 사실 이것보다는 뭐 분기 배당도 백오십 원 정도 하고 있고, 이번엔 자사주를 처분 공식을 냈는데 이 자사주가 이백삼십이억 정도 규모인데 이거를 기초자산으로 해가지고 이비를 발행했습니다. 이제 이게 원래 주주환원 목적으로 자사주 매입을 했었던 건데 이 이비 발행으로 사, 사용을 해가지고 어, 지금 투자자들의 시선이 별로 곱지 않은 것 같고, 그래도 이 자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영 자금으로 표기되어 있는데 어, 미국 텍사스의 이제 산업, 산업단중 토지 매입 자금이라고 이제 미국 텍사스 쪽에 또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서 한 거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은 긍정적인 신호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자회, 미국에 있는 자회사에 이제 금전 대여를 하는 형식으로 이제 토지 매입을 했습니다. 이게 텍사스 테일러시 쪽에 했었고, 이제 삼성전자가 미국에 투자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따라가는 형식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결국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삼전이 뭐 투자를 하거나 하면 세를 받는 회사인 것 같고, 그렇게 사실 매력적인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배당 성향이 팔십 퍼센트라는 점은 또 높게 쳐줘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강원랜드인데요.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기 대비 전년 대비 다 잘 나왔습니다. 흑자 전환을 했고요. 즉, 어, 영업이익은 근데 컨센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하회를 했습니다. 이 부분도 봐야 될 것 같고, GKL 같은 경우에는 또 카지노 하는 회사인데 전기 대비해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다 잘 나왔고 흑자 전환했고, 컨센도 소폭 조금 한, 한 자릿수 이제 상회를 했습니다. 그다음 와이지플러스라는 회사는 뭐 이제 엔터 쪽에 어, 대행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전기 대비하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되게 실적이 엄청 잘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컨센 같은 건 없었지만 그렇게 크게 엔터 쪽이 지금 굉장히 관심을 받고 있는데 그렇게 또 관심을 가질 만한 기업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씨에스윈드인데 이제 유명한 기업인데 풍력 설비 제조 및 판매하는 회사인데 매출액 간에서는 전기 대비해서는 조금 어, 잘 안 나왔지만은 이제 영업이익이 되게 잘 나왔다고 합니다. 영업이익이 컨센을 삼십사 퍼센트 상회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오늘 주가가 오르고 있는데 뭐 기대 이런 것들이 다 흑자 전환을 하고 이제 기대를 충족시켜줘서 오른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애경산업이라는 회사인데 화장품이랑 생활용품을 하는 회사입니다. 어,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괜찮게 나왔고, 그다음 영업이익이 되게 잘 나왔습니다. 어, 컨센을 매출액은 뭐 크게 비트하지 못했지만은 영업이익을 사십칠 퍼센트 정도 상회를 했습니다. 다음에 엘에스라는 회사인데, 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뭐 저번 공시에 나왔었는데 어, 네덜란드 회사랑 이천이십육 년도에 이조 원대 계약을 체결했다. 이게 동, 공시가 한 번 더 올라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월 십일, 오월 십일 코스닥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그 우리산업이라는 회사가 분기보고서를 발표했는데 이렇게 작년부터 꾸준히 매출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인데 요즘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들 그 실적 잘 나온 데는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참 좋은 여행이라는 회사인데 여기는 그 항공권하고 뭐 패키지 여행 상품 파는 그런 여행 사업 하는 회사예요. 여기도 이제 코로나 끝나고 돌아서면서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펌텍코리아는 화장품 용기를 제조하는 업체인데 요즘 화장품 그 회사들 실적이 좋아서 얘도 용기, 그 회사들한테 용기를 납품하는 이 회사도 실적이 같이, 어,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루닛이라는 의료 인공지능을 하는 기업인데 요즘 투자자들이 많이 좋아하는 회사예요. 그래서 일 분기 실적이 작년에 이제 벌었던 매출만큼 벌어서 굉장히 기대감이 큰 그런 회사입니다. 해외에서도 큰 경쟁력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와이지 플러스라는 회사인데 여기는 그 음악 플랫폼 운영하고 네이버에서 음악 플랫폼 운영하고 음원하고 음반, 음반을 투자하는, 투자하고 그리고 유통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요즘 그 뭐 하이브, 와이지뿐만 아니라 하이브 아티스트들의 그런 음원을 유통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그쪽 아티스트들이 요즘 해외에서 인기가 많기 때문에 같이 실적이 좋아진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 구성을 살펴보면 이제 음악 서비스 매출이 육십이 퍼센트로 제일 크고 이제 엠디나 그런 거 파는 상품 제품 매출이 이십사 퍼센트 정도 합니다. 그래서 왜 좋았냐 이번에 보시면 음악 서비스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이버에서 음악 플랫폼 운영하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음원 유통 사업에서 꽤 큰 돈을 벌어, 벌어, 벌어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블랙핑크가 일 분기에 월드 투어도 돌고 지수가 솔로 앨범을 발-, 발매하면서 이쪽에서 많이 팔려가지고 실적이 좋은, 좋은 것 같았고, 그리고 하이브 아티스트들이 뭐 비티에스, 저기 지민이나 뉴진스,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이 아티스트들의 음반이 많이 팔려서 실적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와이지 인베스트먼트라는 회사, 그 자회사에서 이제 투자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이번 일 분기 실적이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K-POP 산업이 고성장이 예상되는데 이 회사도 덩달아서 장기적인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입니다.
오월 십일자 코넥스 공시 발표하겠습니다. 발표 기업은 빅텐츠라는 드라마 제작사이고요. 어, 이전 상-, 상장 결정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 코스닥 시장으로 이전을 하는 거고, 이제 오월 중에 예비심사 청구를 할 계획이고요. 이 빅텐츠는 이제 에프엔에프 그룹의 계열사인데, 어, 사월 삼일자에 나온 기사가 있더라고요. 그 여기서 이제 코스닥 상장 관련해서, 이전 상장 관련해서 이야기가 있었는데, 어, 글로벌 오티티 업체가 이제 코스닥 상장 등의 공신력을 좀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그런 결정을 내린 것 같고, 어, 에프엔에프에서 이제 여기를 계열사로 두는 게 패션 브랜드 사업이랑 콘텐츠 간의 시너지 효과를 내겠다는 생각이고요. 최근에는 엔터 사업도 진출하면서 패션이랑 콘텐츠 마케팅의 선순환 구조를 이렇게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진짜가 나타났다라는 그 빅텐츠의 드라마인데 이것도 시청률이 이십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있, 있더라고요. 어, 제가 그냥 궁금해서 이제 여기에 혹시 의상 협찬 같은 걸 하고 있는지 찾아보려고 했는데 그런 부분은, 어, 찾지 못했습니다. 네, 한번 이전 상장을 할 수도 있으니까 좀 관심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오늘 기타법인 준비했는데 어, 바다로 십구 같은 경우에 제가 예전에 한번 발표한 적이 있는데 어, 이게 매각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A 때 매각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주가 변동이 없다는 건 참 재밌다. 왜냐하면 요거를 하는 순간부터 배당금이 칠, 뭐 십몇 프로에서 이제 절반으로 줄기 때문에 엄청 떨어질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다. 그거 되게 신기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기업은 하이투자증권인데 하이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아직 다트의 공시가 올라오지 않았지만 그 디지비 금융지주 산하이고 디지비 금융지주가 아이알을 하면서 이 아이에스비에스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분기, 전분기까지 들고 올라 했는데 좀 시간이 좀 부족해서 작년 일 분기랑 비교를 해봤을 때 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는데 이게, 이게 작살이 났습니다. 마이너스 사천오백오십삼 퍼센트. 나머지는 거의 다 크게 차이가 없고 오히려 오른 부분이 되게 많았는데 이게 작살이 났고, 요게 이제 이 회사의 주석을 보면 무엇일까 하니까 매출채권을 돌려받지 못한 그 매출채권 대손상각비 부분이 강했고 아마 이 부분이 더 커지지 않았나. 이게 커져봤자 얼마나 커지겠습니까? 그 아직 다트 공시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이 부분이 아마 컸을 것 같고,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제 영업이익이 한 삼십칠 퍼센트 줄었다. 네.
그 이게 뭐 공시가 올라온 건 아니지만 기타 법인에 오늘은 저기 상장 예정 뭐 투자 설명서가 없어가지고 얘를 준비해봤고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좀 더 찾아보고 투자를 하실 부분이 있으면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어, 오늘 발표 마치겠습니다.
임원 및 대량 보유 어제자 한번 발표해 보겠습니다. 한화 갤러리아의 김종선 전무님께서 한 일억 팔천만 원 정도 이렇게 장내 매수하셨습니다. 한화 갤러리아가 좀 분할 후에 많이 내려온 것으로 알고 있는데 한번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세중의 천호전 대표이사님이 약 이천만 원, 천세진 대표이사님이 약 이천삼백만 원 정도 매수하셨고, 자, 보니까 세중이라는 회사가 한 시총 한 사백사십일억 원 정도이고, 뭐 여행업을 좀 이렇게 전문으로 하는, 중심으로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매출액은 이천이십 년에 천삼백십팔억에서 지금 사백이십일억까지 이렇게 좀 많이 내려왔지만 영업이익도 많이 내려왔, 그 내려온 이런 상태입니다. 또 전년 대비해서는 좀 올라오긴 했습니다. 네, 여행사업부에서 매출 비중 한 십일 퍼센트, 여행, 항공권 매출액의 십일 퍼센트, 그다음에 여행활동 수입에서 오 퍼센트, 에스엔씨 이쪽 비오 등 판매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보기술 사업에서 삼십구 퍼센트 매출 나오고 있고, 이분이 형이신 천세준 대표이사님이시고 지분은 십일 점 오이 퍼센트 지금 들고 있고, 예, 천호전 대표이사님 이분이신데 십 점 오사 퍼센트 정도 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근데 이 천호전 대표이사님을 좀 검색하니까 이렇게 정용진 부회장과 뭐 노빠꾸 멤버인가 해서 뭐 굉장히 친하다는 그런 사이라고 좀 유명하더라고요. 근데 또 뭔가 지분이 그렇게 큰 차이가 또 나진 않고 해서 예, 좀 지분 승계가 어떻게 될지 뭐 그것 잘 모르겠고, 네, 여기서 좀 투자 기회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